안녕하세요. 번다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우이동 솔밭공원 뒤에 있는 숲세권 복층 빌라 전세 사억 매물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어, 이거는 완전한 복층이고요. 두 개 층을 다 사용하는 거예요. 어, 보통 복층하면 위에는 좀 작고 다락방처럼 연상하실 수가 있는데 여기는 그런 복층이 아니에요. 진짜 두 개 층을 완전히 사용하는 거예요. 위아래 똑같이 평수가 똑같아요. 여기가 사십오 평형이거든요. 사십오 평 빌라인데요. 굉장히 넓습니다. 한 번에 거실을 다 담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어, 산을 배경으로 이 숲 안에 있기 때문에 굉장히 보세요. 앞에는 솔밭공원이고 두, 뒤에는 북한산 둘레길이 또 이어져서 이렇게 가는 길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우이 신설 경전철 사일구 민주묘지역, 덕성여대역 이 분 거리밖에 안 돼요. 초역세권의 숲세권 빌라예요. 정말 이런 빌라는 찾기 힘듭니다. 그리고 가족수 많아도 좋고요. 여기가 두 개 층을 다 사용하다 보니까 정말 복층 같은 경우는 자녀분들이 그냥 독립적으로 딱 이용하기에도 너무 잘 되어 있어요. 지금 사진이 쭉 나가고 있는데 이게 바로 전세 사억이에요. 그리고 부엌에서 어머님들 조리하시잖아요. 정말 너무 행복해요. 부엌 창, 창마다 다 나무와 숲이 보여요. 너무 행복하게 요리하실 수 있고 정말 숲 냄새가 그대로, 숲의 향기가 그대로 집안으로 딱 들어오는 그런 힐링 빌라 주택입니다. 자, 지금 사진이 쭉 나가고 있어요. 근데 여기가 지금 전세 사억이에요. 그래서 아래층에 방 두 개 있고요. 넓은 방 두 개 있고 굉장히 넓은 거실, 넓은 주방 이렇게 있고요. 어, 계단 올라가서 복층에도 바-, 똑같이 방, 큰 방 두 개예요. 큰 방 두 개 있고 또 넓은 거실이 또 있어요. 그리고 욕실도 아래 두 개, 위에 하나 이렇게 해서 총 방이 네 개고요. 그리고 화장실도 아래 두 개, 위에 하나 이렇게 총 세 개입니다. 지금 요게 지금 복층 올라가는 계단이시거든요. 진짜 계단도 되게 안전하게 잘 되어 있고요. 올라가시면 이렇게 테라스와 연결된 거실이 넓게 나옵니다. 지금 보이시죠? 여기가 지금 위에 층 복층이에요. 굉장히 넓습니다. 위에 층도 아래층과 똑같이 면적이 사십오 평이기 때문에 정말 빌라 두 개를 사용하시는데 단돈 사억밖에 안 돼요. 전세 사억. 예, 너무 좋죠. 자, 여기는요 정말 위치가 최고입니다. 초역세권의 숲세권 빌라예요. 교통 좋죠. 주변에 생활 편의시설 너무 많죠. 그리고 중간에 여기가 또 창고도 있고 이런 여유 공간들이 또 곳곳에 많아요. 그리고 나가면 바로 그냥 솔밭공원이 내, 내 집 개인 공원처럼, 예, 그렇게 이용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나가면 그냥 힐링되고 산책되는 그런 빌라입니다. 이 빌라 정말 아까운 물건이거든요. 놓치지 마시고요. 어, 얼른 전화 주세요. 혹시 가족수 많은 분들이나 자녀들 많아서, 어, 좀 큰 집을 선호하신다, 그리고 공기 좋은 곳을 선호하신다면 이 물건 꼭 잡으셔야 됩니다. 아주 귀한 전세 사억이에요.
지금 테라스 보이시죠? 테라스도 아이들 놀기, 물놀이, 여름에 더울 때 물놀이 하시기도 좋고요. 어, 나와서 이렇게 가볍게 티타임이나 이렇게 식사하셔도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정말 뭐 펜션 온 느낌처럼 굉장히 좋은 그런, 그리고 복층 같은 경우 위에도요, 채광이 잘 들어옵니다. 그리고 아래층 안방 굉장히 넓고요. 아래층 방들도 굉장히 넓어요. 여기가 지금 불, 빌라 주변이거든요. 어, 너무 좋죠. 정말 초록초록한 그런 느낌입니다. 자, 전세 사억이에요. 얼른 번다부동산으로 빠른 문의 부탁드릴게요. 어, 다른 데서 나가기 전에 얼른 전화 주세요. 너무 좋은 물건이고요. 어, 이 집이 마음에 드셨다면 어, 나가실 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